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금리 동결 및 양적 긴축 지속이 결정된 1월 FOMC 결과를 살펴봤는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양적 긴축에 대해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1번, 중앙은행이 보유한 채권을 추가 매입하여 시중 유동성을 확대하는 정책. 2번, 중앙은행이 보유한 채권을 매각하거나 만기 상환 후 재투자하지 않으면서 유동성을 축소하는 정책. 3번, 양적 긴축이 진행되면 시중금리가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 4번, 양적 긴축은 일반적으로 경기 둔화기에 시행된다. 정답은 2번. 중앙은행이 보유한 채권을 매각하거나 만기 상환 후 재투자하지 않으면서 유동성을 축소하는 정책입니다. 양적 긴축은 중앙은행이 경제 안정화를 위해 채권을 매각하거나 만기 상환 후 재투자하지 않으면서 시중 유동성을 줄이는 정책이에요. 이는 금리 인상과 함께 긴축적인 통화정책의 일환으로 활용되며 주로 경기가 과열될 때 물가 안정을 위해 시행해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